안녕하세요, 정은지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우주 저씨랑 이제 3만원어치 교환하기로 해가지고 그러면 일단 구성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파란 토끼 출처 떡매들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출처 모르는 떡매도 들어가고요. 사실 교환을 하려고 판매하던 걸 그냥 중지해버렸어요. 이게 제가 판매를 하면 이제 교환을 할 수가 없게 돼가지고. 그리고 제 출처 2세트, 제 출처 2세트, 또 제 출처 2세트, 이렇게 제 출처들은 이렇게 들어가고요. 토깽이 출처 2세트, 그리고 레이님 출처 1세트, 출처 모르는 모찌, 그리고 채연님 출처, 그리고 출처 모르는 것들 마감용이고요. 그리고 이런 마감용도 N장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주소 라벨지 쓰는 건데 여기 뒤에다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제 포카들이 들어가는데요. 먼저 퐁포카 보여드릴게요. 퐁포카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 퐁포카들, 그리고 이거 B 이렇게 <laughs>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출처 모르는 거 양면이고요. 이거는 제 출처 2세트인데 이건 단면이에요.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구성 영상이고요. 그리고 목걸이가 들어갑니다. 먼저 이거 아몬드 브리즈 들어가고, 또 이거 젤리밥, 뚜껑 닫겠다. 그리고 몰티저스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우주저씨랑 이제 3만원어치 교환한 이제 그 구성 영상이고, 그러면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